전시장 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작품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. 석조 작품입니다. 첫 번째 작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정말 부처님 미소가 아름답습니다. 단을 많이 올려놨네요. 한 가지 소원씩 돈 올려도 사람들 한 가지 소원씩 꼭 들어주세요. 부처님. 부처님 정말 부탁드립니다. 아, 미소가 너무 이쁘네. 미쳐버리겠어. 이건 좀 해학적이네, 해학적. 예. 그 앞에 석등입니다. 석등. 석등 너무 이쁘네요. 아, 이거는 해태상이 뭔데? 해태상. 그것도 해태상. 아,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돌이 이렇게 아름다운 건 처음이에요. 돌이. 돌이 이렇게 아름답다니. 아, 이거는 뭐 또, <laughs> 무슨 또 여자용 팬티 같이 생긴 너무 이쁘네요. 야, 이 돌이 느낌 너무 좋다네. 선생님 직접 만드신 거예요? 실례지만. 아, 어디시죠? 어디 계시는데?
파주에 있어요.
파주에. 아, 파주에서 참석을 하셨구나. 돌이 이렇게 아름다운 처음입니다. 아름다운 것은. 아, 이야. 부처님, 돈 올린 분들 소원 다 들어주세요. 굿뉴스 포항시민방송국 강동진.